자, 이렇게 하고 제 유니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화면 보세요. 자, 유니티로 가니까 자, 요 첫 번째 EnemyMgr 딱 클릭해 보면 createTime inspector 창에 보면은 createTime 2 이렇게 있죠? 그죠? 밑에 것도 내려볼게요. EnemyManager 복사된 거 눌러보면 얘도 똑같이 있어요. 그 밑에도 눌러볼게요. 똑같이 있죠? 자, 제가 EnemyManager 얘를 1로 바꿔볼게요. 1. 자, 1로 바꿨죠? 그럼 얘는 제가 얘를 1로 바꿨을 때 얘는 1초마다 생성할 거예요. 제가 이거를 1로 바꿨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복사한 애가 1로 바뀌진 않아요. 각각 다 다른 놈이 되는 거예요. 지금 2 돼 있죠? 얘는 그냥 두 번째 놈은 그냥 2초마다 나오게 할게요. 자, 세 번째 놈은 자, 얘는 3초마다 나오게 합시다. 3 이렇게 바꿔주면 기획자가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네, 수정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놈은 1, 다음은 2, 세 번째는 3 이렇게. 코드. 코드.
그게 가까우면 화면이 나오잖아요. 또 가까우면 많이 변해가지고 이게 가까우면 또 사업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근데 조금씩 이렇게 나온다고.
아,
가까이
네.
힘들다.
네.
예.
아, 있었어요?
끼워놔 끼워놔.
음. 지금
시간이 안 나요.
자신이 좀 자신이 있어요?
다른 거 수정하면
아니요, 아니요,
다른 거 수정하시면
나는 지금 이거 다시 해야 되는
제가 수정해드려요.
저 뒤를 안 돌아봤나?
처음에
눈이 처음 봤다고요?
완전 뒤는 안 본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보이시는데 얼굴은 처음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다르게 나오죠?
선생님이
렌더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거리가 좀 줄여가지고 아마 그런 렌더가 더 가까워서.
너무 쉬운 걸 다뤄서 그런지 지금 지도에서 안 나오시는 거를 생각해 막 속상해요.
컨트롤 눌러서
네, 안 하셨어요.
다
얘가 하다가 근데 얘가 정지돼요.
편하게 뭔가
지도로 지도로 정지돼버려요.
다양하게
자랑하고 싶어요.
그거는 만든 다음에 못 찾아서 없어졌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계속 생성되는 거예요. 일정한
그리고 여기에 막 집중하라고 안 되면 쌤이 막
자, 이거 제가 플레이 해볼게요. 제가 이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하면은 아까는 되게 일관적이게 나왔는데 지금은 뭔가 어우씨, 같이 나올 때도 있고 다르게 나올 때도 있고, 그죠?
네.
뭔가 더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아요.
우리 애가 그럼 저 살다가 정지돼요.
죽으면 에러 나요. <laughs>
죽으면 아, 일어난다고요?
죽으면 정지되죠.
아, 죽으면 정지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플레이어한테 살리라고 지금 몇 번.
얘도 에러 나는 거죠?
네네, 맞아요. 에러 나요. 죽으면 에러 나요.
얘도 죽어서 이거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냥 안 죽이려면 아예 플레이어를 위로 보내면 안 되나?
네?
음.
플레이어를 위로 보내면 안 죽을.
죽죠.
아, 따라오 위로 따라와.
여러분들 안 죽게 하고 싶으면은 지금은 플레이어 안 죽게 합시다.
음.
자, 안 죽게 하려면은 자, 충돌 조건에 뭐가 있다 그랬죠? 충돌을 하려면은 충돌 조건에 충돌체가 있어야 돼요.
음.
제 유령 얘기하면서 얘기했죠? 그죠? 충돌체가 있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하나는 움직여야 돼. 그죠? 그 조건을 내가 만족시키지 않으면 충돌 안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자, 플레이어에 선택해보고 보면은 얘 충돌체 있죠? Box collider. 자, 플레이어 누르고 지금 죽었을 때 에러 나는 거 일단 얘를 슈퍼 안 죽게 만들려면은 플레이어 눌렀을 때 얘를 box collider 있죠? 얘를 사용 안 하겠다. 체크 해제. 이렇게 하면은 enemy랑 나랑 부딪히는 거를 체크를 안 해요. 그래서 안 죽으니까 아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플레이어 game object 선택하시고 여기 오른쪽에 inspector 창에 있는 box collider를 체크 해제하고 자, 플레이 하면은 아마 에러 안 날 거예요. 계속 플레이어는 그 부딪혀도 살아있어요. 근데 총알로 쏴서 없앨 수도 있어. 그래요?
음.
했는데 지금 얘네들이 막 Z 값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4 얘는 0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그런 다음에 지금
음. 음.
그래서 얘는 정지가
음.
그냥 뒤에서 나오거나 그래야
음.
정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충돌을 해도 안 죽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 죽어요.
지금 안 죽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 네, 얘를 이거를 일단은 리셋을 다 하세요. 잡고 그냥 다 빵빵빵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죠? 리셋 다 하면 다 한 거죠, 우리가.
음.
다 이게 멈춰요. 그럼 여기서 다시 세팅하는 거예요.
음.
플레이어는 0이라고 바꾸면은 얘가 올라가요.
음.
여기 넣고
음.
여기 넣고 여기 종료했잖아요.
음.
이렇게 하면은
음.
뒤에서 나오거나 뒤에서 붙이잖아요. 저거 Z
음.
왜 Z 값이 바뀌었지?
음.
이렇게 좀 있어요.
음. 음.
근데 왜 처음에 에러가 나요?
오늘 랜덤이라는 기능까지만 배우고 수업 그만할게요. 나 왜 일어났냐? 죽어서? 자, 이제 플레이하면 안 죽겠죠? 부딪혀도 안 죽고. 대신 총알이랑 부딪히면은
교회가 저는 교회 가야죠.
스타트가 있어야겠네. 스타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스타트 안 지웠죠? 여러분들 스타트 함수 지웠어요? 스타트 함수? 다시 살려주세요. 이렇게 여기다 해야 되겠네.
아, 스타트 없앴냐고요?
네, 스타트 없으신 분들 스타트 만들어주세요. 다시.
야, 아까 새로 만들었다.
있어요, 있어요.
그치?
아, 이거 그거 하신 거예요?
랜덤은 제가 안 알려드렸죠.
네. 죄송해요. 무슨 재생한 거
그래서
왜요? 못 보다닌다고요?
아니요, 저희 꿈에 똥 떨어지면 똥 맞으면
네, 근데 풀리라고 도망갔어.
지금
플레이어 도망갔어요? 어디로 갔어?
없어졌어.
어디로?
없어졌어.
플레이.
없어졌어.
진짜 이게 컨트롤 Z 나타났네요.
죽었어요.
어?
어떡하셨어요?
어떻게 나타나?
컨트롤 Z 하면 돼요.
아, 방금 실수로
네, 죽이신 거예요.
아니, 그건 제가 금방 만들었다 지금. 새로 만들었어.
어디로?
네.
지금 제가 컨트롤 Z를 돌린 건데?
아니에요.
네, 원래 똑같아요. 되살린 거예요.
기능 가지고
네, 들어가 있어요.
오빠 무슨 요즘 자기들 많아.
이거 잘못 누르면 지워지니까 delete 이거는 정신이 확인하시면 잘. 자, 지금은 기획자가 얘를 세팅해 주잖아요. 그죠, 선생님들? 여기 기획자가 딱 정확한 딱 1초면 1초 이렇게 딱 박아 놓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이번에는 뭔가 랜덤한 값으로 좀 바꿔볼게요. 자, create time은 지금 뭔가 기획자가 아까 1, 2, 3으로 제가 세팅해놨죠? 그런 식으로 뭔가 값이 세팅돼 있을 거예요. 여기에 시작하면은. 근데 그거를 저는 걔를 다시 바꿔줄게요. 자, create time에다가 값을 자, 1로 하면은 모든 애들이 다 1초마다 나올 거예요. 이렇게 다시 제가 1로 다시 세팅을 하니까. 그죠? 근데 1이라는 값에 대신 랜덤한 값, 자, 무작위 값, 자, 랜덤이라는 게 있어요. 랜덤이라는 클래스 점, 자, 랜덤아, 자, range. Range가 뭐냐면 범위 이런 뜻이에요. 자, range 이렇게 하고 가로 열고 가로 닫으면은 에러 나요. 여기에 숫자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요 사이의 값 중에 자, 1에서 10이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써주면은 랜덤아 점 range하고 가로 열고 숫자 두 개 넣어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의 값 중에 무작위로 하나 뽑아서 여기다 넣어줘요. 그럼 1, 2, 3, 4, 5, 6, 7, 8, 9 중에 10 중에 하나 딱 뽑아서 줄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 지금 뒤에 F가 안 붙었으니까 얘는 int형이에요. 그죠? 자, 랜덤의 기능 중에 자, 요 두 값을 int 값으로 넣으면 자, 1부터 9까지만 나와요. 10은 포함이 안 돼요. 저 이렇게 1하고 10 하잖아요. 그러면은 10 전에 9. 1은 나올 수 있는데 10은 안 나와요. 9까지밖에 안 나와요. 최대. 아시겠죠? 요거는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맞나? Exclusive. Exclusive가 포함하지 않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근데 제가 저 안을 float 값으로 하잖아요. 얘는 끝에까지 포함해요. Float 값으로 넣으면은 10도 나올 수 있어요. 대신 얘를 이렇게 0, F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F로 붙여줘서 나는 float 값을 넣었어 라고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float형으로 넣으면은 1부터 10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 사이의 값들이 다 10까지 포함을 해서. 대신 얘는 소수점까지 나오겠죠. 2.12 막 이런 것까지 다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시작하면은 뭐 기획자가 어떻게 세팅하든 간에 아, 그거 다 무시하고 나는 랜덤한 1초부터 10초까지 랜덤한 값으로 세팅을 하겠다. 무작위 값으로. 이렇게. 자, 10초 너무 많으니까 한 5초, 4초 정도까지만 할게요.
저기 public float도 변경 안 해도 되나요? create 이렇게 하면 그 밑에다.
예요? 예요? 여기 있잖아요. 어떤 걸 얘를 지우냐고요?
네.
지워도 돼요.
상관은
지우면은 이제 기획자가 이제 아니, 지금은 지워도 돼요. 왜냐면은 어차피 public은 외부에 이렇게 노출이 되잖아요. 숫자를 아무리 써도 그 세팅으로 됐다가 얘로 바뀌어요, 다시. 그래서 뭐 지워도 뭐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획자한테 이렇게 정하라고 줬는데 프로그래머가 랜덤하게 이렇게 뺐어요. 그죠? 랜덤하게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 그러면은 기획자들이 그 랜덤 폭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돼요. 랜덤 폭을. 나중에는 이거는 그 팁이에요, 그냥. 랜덤 폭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는 min하고 max를 내가 여기다 전역 변수로 빼가지고 수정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43으로 했네. 지금 1하고 4를 제가 넣었잖아요. 이거 두 가지 변수를 전역 변수로 public으로 만들어서 기획자가 그냥 넣을 수 있게 min max 값을. 그러면은 더 뭔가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 해보시면은 아까보다 더 다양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 눈에 뭐 잘 뭐라 그러지, 예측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Public 지워줘도 됩니다. create time에. 선생님, 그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쓰지 마세요. 자, public 한 다음에 float min 값. 자, 1점 min 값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public float 한 다음에 max 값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얘 대신 그냥 min max로 바꾸면 돼요. 자, min 여기다가 max. 자, 이렇게 바꿔주면은 기획자가 min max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기획자가 min max를 여기서 가면 min max가 딱 나오죠. 얘는 자, min max 나오죠? 자, 얘는 1초부터 5초 사이의 값을 가질래. 자, 얘는 2초부터 뭐 3초 사이의 값을 가질래. 얘는 뭐 5초부터 10초 사이의 값을 가질래. 이렇게 기획자가 이런 식으로 또 수정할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public 여기에 값이 세팅이 돼서 그 범위의 랜덤 값을 만들어줘요. 자, 이건 그냥 팁으로 드린 거고 이렇게 안 할 거예요. 자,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랜덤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요 Random.Range라는 애도 많이 쓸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계속 유니티를 작업하시면은 요 함수도 많이 쓸 거예요.
지금 이 값을
얘네가 맞췄잖아요. 네.
난 다 만들고
지우셔가지고 지금 이거 createTime이 없잖아요.
굉장히
지금 지우셨잖아요.
네?
이거
완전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얘를 다 지워지는 거예요.
신기하게 맞죠?
이렇게 하게 올려놓으시고 자, init을 넣었다고 해도 얘가 전부 다 얘보다 더 먼저 호출돼요.
정말 아,
생성하자마자 바로 대기가 돼 있어요. 근데 C# 하면 얘가 1, 2, 3, 4 얘를 먼저 호출해줘요.
말치고
어차피 2가 들어가 있어도 결과값은 다시 바뀌어요. 만약에 이 함수가 C 얘는
차차차 말투가 계속 그러는데 그래서 나는 선생님한테 안 그러지.
값이 남용돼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다가 C 했는데 얘는 상관이 없는데 보기 좋게 하려면 그냥 얘네가 하면 되잖아요.
내가 선생님이 그거 가장이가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선언해주는 게 좋긴 해요.
아, 이렇게
보기 좋게 얘가 저장해주면은
검은색으로
자,
그냥 써놨는데
이 값으로 동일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 얘가 여기 함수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콤보 안에 요 안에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바깥에
너무 아니, 아니,
이렇게 하려면 여기 다 넣어놨는데.
말면 똑같이.
다 했으니까 내일은 뭐 할까요? 내일은 배경을 넣어볼 거예요. 뒷배경. 뒤에 배경을 넣어서 뭔가 얘가 가만히 있어도 뭔가 움직이는 듯한 효과가 느껴지게끔 할 거예요. 너무 빨리 나가나? 이펙트를 넣어볼까? 터질 때? 아니야. 할 게 많긴 한데 뭘 할지 모르겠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거 할게요. <laughs> 일단 오늘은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약간 너무 빨리 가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조금만 또 막 바꿔보시고 해보시고.